국내 유일 과수 유인자재 전문업체 다인산업 주식회사. 설치된 귤고리는 수확 후 이듬해 던지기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안파고정판을 이용하여 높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귤고리 한 개에 열다섯 개 이상 매달기가 가능하여 관리의 효율성을 높였습니다. 던지기와 매달기의 작업을 나누어 할 수 있어서 여유 있게 생산 공정을 계획할 수 있습니다. 간단한 유인끈 수거로 작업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. 만감류 매달기 작업의 혁신, 다인 귤고리. 과수용 농자재 전문 생산 기업 다인산업.